자, 우리 아비가, 아비가일이라는 오늘 인물을 꼭 기억하시고, 어, 아비가일을 어떻게 묘사할까 그랬을 때 아름다움의 아이콘이다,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아이콘이라고 하면 뭔가 대표하는 사람, 뭐 축구의 아이콘 그러면 뭐 손흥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처럼 어, 아비가일은 성경에서 아름다움의 아이콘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조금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다윗이 이성을 잃었습니다. 여러분, 다윗 그러면 우리가 지난주에는 무엇을 봤냐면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 앞에서도 참았던 그 인내의 화신 다윗이었죠. 그런데 그 다윗이 통제를 상실합니다. 거의 어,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 나오는 다윗은 분노로 인해서 미친 사람 같습니다. 한마디로 어, 만약 아비가일이라는 이름의 여인이 등장하지 않았다면 다윗은 살인자라는 죄목을 갖게 되었을 것이고 또 그 오명을 평생 가지고 살 수밖에 없었던 위기를 오늘 우리가 사무엘상 이십오 장에서 봐요. 어떤 배경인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다윗이 지금 광야에 있죠. 광야는 즐겁지 않은 거라고 그랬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아십니까? 광야도 이렇게 오래 있다 보면 나름 익숙해지는 거. 어, 너무 고생스럽고 힘든 환경도 사람이 그냥 있다 보면 어느 정도 적응하고 거기서 또, 또 살 길을 찾고 이렇게 마련이죠. 다윗이 광야 생활에 이제 나름 익숙해지면서 나발이라는 이름이 등장하는데 아주 부자였어요. 양이 많고. 그래서 광야에서 어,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이 자청해서 어떤 광야의 레인저 역할, 비공식적 시큐리티 역할을 하면서 나발의 많은 양들을 봐줬어요. 다윗의 사람들이. 그것이 당시 유대 사회에서 특별히 누가 말하지 않아도 고용하지 않아도 서로가 돕는 그런 상부상조의 분위기가 그 당시 유대 사회에 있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다윗이 해야 될 일이었고, 왜냐하면 다윗이 지금 먹여야 될 식솔이 육백 명입니다. 처음에 아둘람굴에서 사백 명으로 시작했던 그 먹여야 될 식솔들이 육백 명이에요. 가족 플러스. 그들을 다 먹여 살리기 위해서는 뭔가라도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책임자로서. 자, 그러니까 그런 일을 마다하지 않고 하고 있는 거죠. 자, 문제는 누구였을까요? 그 양의 부인인, 아, 양의, 양의 주인인, 양의, 양의 부인이 아니라, 어, 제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요. <laughs> 양해해 주십시오. 어, 양의 주인인, 어, 부자 나발이었죠. 나발. 이 이름의 뜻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좋지 않습니다. 어, 일 년에 두 번 정도는 그 당시에 양의 털을 깎는, 양의 털을 깎는 날을 축제였어요. 그 당시에는. 큰 축제였고, 그때는 진짜 다 모이고 그동안 고마웠던 사람들 다 초청하고, 그래서 우리 한번 한바탕 잔치를 벌리고 또 고마움을 사례해야 될 필요가 있는 사람이 있으면 사례도 하고, 이런 절기였는데 뭐 비공식적 절기였죠. 그런데 나발은 아주 입을 싹 닦았죠. 은혜를 은혜로 갚지 않는 배은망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나발은 굉장히 부자로 등장하는데 돈은 많지만 쓸 줄 모르는 이제 그런 사람으로 또 욕심의 화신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 나발에 대해서 성경은 어떻게 소개하고 있냐면 이십오 장 이 절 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봐요. 시작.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삼천 마리요 염소가 천 마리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더니, 삼 절이요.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 아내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아까 이 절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심히 부자라고 그랬습니다. 보통 부자가 아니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 나발이라는 이름의 뜻이요, 바보라는 뜻입니다. 어리석은 자, fool, 바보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성경에서는 누구를 어리석은 자라고 하냐면 어리석은 자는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없이, 하나님을 안중에 두지 않고 사는 사람을 성경에서는 어리석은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리고 어떤 표현이 있냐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가 행실이 악하다 이런 표현을 써요. 행실이 악하다. 그 무슨 얘기인가 하면 나발이 부자가 되는데 정당하지 못한 방법으로 부자가 되었겠구나. 이런 것을 우리가 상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삼 절에 보시면 놀라운 얘기가 나와요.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근데 아비가일은 어떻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웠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런 악한 바보가 이렇게 총명하고 아름다운 아름다움의 아이콘 아비가일이랑 살고 있다고요. 바보 온달과 평강공주보다 훨씬 이상입니다, 이거. 자, 이것이 그 당시 아마도 그 당시 문화에서 부모가 강제로, 또 남자 집이 돈은 많아. 그렇죠? 그러니까 부모가 강제로 이렇게 맺어준 결혼이 아니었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나발은요, 인색했고요. 또 인색했을 뿐만이 아니라 아주 거만했어요. 어, 한번 십 절, 십일 절 보겠습니다. 이제 나중에 나발이 다윗의 소식을 듣고 좀 도와달라는 요청을 받았을 때 어, 나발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하니라. 자, 지금 나발이 다윗을 모르는 채 하고 있죠.
근데 암시적으로 다 알고 있다는 거 얘기하고 있죠. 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있다고 그러던데 어떤 종놈이 이러면서 지금 무시하는 거죠. 사울에게서 떠난 다윗을 암시적으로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십일 절 마지막에 보면 어디서 왔는지 알지도 못하는 자들에게 내가 내 걸 왜 줘? 우리식으로 말하면 근본도 없는 놈, 뭐 내가 그놈한테 왜 내 걸 줘야 돼? 지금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발은 인색했고 더 나아가서 아주 거만했습니다. 자, 이 말을 들었을 때 다윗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사울 앞에서도 참았던 이 다윗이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떻게 반응할까요? 뚜껑이 열리죠. 뚜껑이 열립니다. 어, 그래서 한번 십삼 절 가봐요. 십삼 절 보시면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사백 명가량은 데리고 올라가고 이백 명은 소멸 곁에 있게 하니라. 지금 한 사람 죽이기 위해서, 나발 한 사람 죽이기 위해서 나발의 종들도 나발을 위해서 싸울 것 같지 않아요, 분위기가. 그러니까 지금 다윗의 사람들 한 사람 죽이기 위해서 몇 명이 출동하고 있어요? 사백 명이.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얼마나 흥분하고 얼마나 화가 나 있고 얼마나 뚜껑이 열리고 얼마나 이성을 잃었는지 알 수 있겠죠. 여러분, 우리말에 빈대 한 마리 잡으려고 초가집을 태운다는 얘기도 있는데 꼭 그런 꼴이고, 미국에도 비슷한 속담이 있어요. 바퀴벌레 한 마리 잡기 위해서 샷건을 쏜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완전히 이성을 잃어버렸어요. 완전히 이성을 잃고 그렇게 잘 참고 인내하고 견디던 다윗이 왜 이렇게 반응하고 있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한번 어, 다윗 입장에 서서 다윗 쪽 편을 좀 들고 싶어서 이런 말을 한다면, 사울에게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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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터진 것일까요? 사실 엄청 참았잖아요. 사람이잖아요. 참는 게 한계가 있지. 그렇죠? 어쩌면 사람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람마다 건드리지 말아야 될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나발이 다윗의 건드리지 말아야 될 부분을 건드려서 다윗이 참다 참다 힘들었는데, 그동안 스트레스도 너무 많았는데 이 육백 명이라는 식구 어디서 갑자기 와가지고 자기한테 기대고 도와달라고 그러고, 다윗이 무슨 죄예요? 이 육백 명을 왜 돌봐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스트레스가 받고 힘든데 그때 배드 타임에 나발이 다윗을 건드렸다? 그래서 다윗이 불끈하고 이성을 잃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까요? 자, 아마 다윗은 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 내가 분노하는 것은 정당한 거야. 지금 내가 분노하는, 분노하는 것은 정당한 거야. 말을 했을지도 몰라요.
저는요, 다윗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랬을까 이렇게 옹호하고 싶지만, 잘 들으세요. 저는 다윗을 정말 옹호하고 싶지만 옹호할 수는 없어요. 왜 그럴까요? 다윗이니까. 다윗이니까. 앞으로 한 민족을, 한 나라를 이끌어야 될 왕이니까. 다윗을 사실 저도 옹호하고 싶어요. 그래야지 저도 좀 빠져나갈 구멍이 생기거든요. 그렇죠? 그렇지만 저는 성경적으로 봤을 때 다윗을 옹호할 수가 없어요. 왜요? 다윗이니까. 앞으로 한 나라를 이끌어갈 차기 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는 선배 교수님 한 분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다윗이 이렇게 분노하는 것은 분노의 형태로 드러나는 교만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분노의 형태로 드러나는 교만이다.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사울 앞에서는 그렇게 잘 견디다가 만만한 상대 앞에서 분노를 표출하는 거예요. 아마 속으로 이렇게 얘기했을지도 몰라요. 아니 나발, 감히 네가 나한테, 내가 지금 이래봬도 내가 이스라엘의 왕자인 거 모르나? 내가 왕의 사위인 거 모르나? 다 알면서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 그게 그 당시 빌보드 랭킹 일 위였던 노래였는데 다윗을 모를 리가 없는데 모른 채 하면서 나를 무시해? 자, 이런 말에는 만약에 이런 말을 했다면, 다윗이 속으로 이런 말을 했다면, 이런 말에는 내가 너보다 훨씬 나은 사람이거든? 이게 깔려 있는 거죠. 자, 그러니까 성질을 내고 교만, 이 성질을 낸다는 것, 분노한다는 것은 뭐냐면 내가 너보다 나은 사람인데 네가 감히 나를 건드려? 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분노의 형태로 드러나는 교만이다. 자, 이렇게 말하는 교수님이 있었어요. 자, 한번 제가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 드려볼까요? 여러분의 나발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의 나발, 삼천 년 전 나발 말고 여러분의 나발이 있습니다. 그 나발은 누구냐면 내 속에 거만한 자아를 다시 드러나게 하는 존재가 여러분의 나발이고, 내 안에 교만한 죄성이 다시 일어나게 하는 사람이 여러분의 나발입니다. 자, 우리 주변에 그런 나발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심지어 여러분의 가정도 천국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나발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인정하기 싫지만 때로는 가장 여러분이 가깝게 지내는 여러분의 배우자가, 부모가, 자식이, 사랑하는 교인들이 서로에게 나발 같은 존재가 됩니다. 인정하기 싫지만 현실입니다. 자, 그러니까 다윗에게 나발은 또 한 번의 테스트였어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 사울이라는 테스트를 잘 극복했죠. 그죠? 그런데 나발이라는 테스트를 만났는데 의외로 복병이네. 오히려 여기서 극복을 못하고 있어요. 사울이라는 가장 높은 산을 넘은 것 같은데 나발은 사실 사울에 비하면 그렇게 높은 산도 아니에요. 일시적인 충동이에요, 이거 사실. 그런데 이 테스트에서 나발을 못 넘고 있어요. 자, 무슨 얘기인가요? 아직은 불안정한 다윗, 아직은 들쑥날쑥한 다윗. 이것은 아직 성숙하지 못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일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럴 땐 아멘하기 싫어도 아멘이 나오죠. 이때 등장하는 여인이 누구라고요? 아비가일. 이름만 들어도 좋아요, 저는. 제가 아비가일 아는 미국 친구 하나도 없어요. 그냥 성경 인물밖에 없어요. 아비가일, 아, 에비게일. 네. 자, 하인 중에 하나가 이제 벌어진 일들의 전후 사정을 나발의 하인이 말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가서? 여주인에게 가서, 아비가일에게 가서. 다윗의 일행들이요, 그동안 우리에게 큰 도움을 주었었거든요. 참 좋은 사람들이에요. 너무 좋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다윗이 와서 조금 뭐 부탁을 했는데 어, 우리 주인님께서 아주 막 다윗을 엄청 무시하고 모욕을 주고 보냈어요. 지금 다윗이라는 분이 열받아가지고 뚜껑이 열려가지고 주인님 나발을 지금 죽이기 위해서 오는 중이에요. 이제 이런 얘기들을 다 한 거죠, 아비가일에게. 그때 아비가일이 어떻게 행동하는가 보세요. 아마 십팔 절 십구 절, 사무엘상 이십오 장 십팔 절 십구 절. 조금 긴데 십팔 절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아비가일이 급히 떡 이백 덩이와 포도주 두 가죽 부대와 잡아서 요리한 양 다섯 마리와 볶은 곡식 다섯 세아와 건포도 백 송이와 무화과 뭉치 이백 개를 가져다가 나귀들에게 싣고, 계속할까요? 소년들에게 이르되 나를 앞서가라. 나는 너희 뒤에 가리라 하고 그의 남편 나발에게는 말하지 아니하니라. 자, 그녀가 무엇을 잔뜩 싸들고 지금 다윗에게 달려갑니다. 뭡니까? 음식을 잔뜩 싸들고 육백 명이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요즘식으로 말하면 어, 육백 개의 트리플 와퍼 햄버거와 네? 그리고 프렌치 프라이와 소프트 드링크와 디저트까지 잔뜩 싸가지고 트럭에 싣고 직접 운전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급해요. 너무 급해요. 한시가 급해요. 가고 있어요. 가면서 기도했을 거예요. 가면서. 이때는 주님, 주님의 뜻이 뭡니까? 이렇게 물을 시간이 없어요. 가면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고 가는 거예요. 왜요? 자기 남편이 죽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급한 거예요. 자기 남편만 죽겠어요? 집안이 망하고 뭐 사백, 거기 종들 다, 다 죽을 거예요, 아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게 가서 이제 아비가일이 누구를 만나요? 가다가 죽이러 오고 있는 다윗과 다윗의 사람들을 만나죠. 이십삼 절 보세요. 그때 아비가일이 어떻게 하는가? 아비가일이 다윗을 보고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려 그의 얼굴을 땅에 대니라. 자, 여러분, 아비가일이 잘못한 거 있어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아비가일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급히 나귀에서 내려 다윗 앞에 엎드렸대요. 한마디로 무슨 얘기냐면 죽여주시옵소서. 나를 죽여주시옵소서. 잘못한 것도 없는 여인이. 왜 그럴까요? 분노한 뚜껑이 열린 이성을 잃고 있는 다윗의 마음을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행동하고 있는 거예요. 참 지혜롭고 대단한 여인입니다. 이런 모습이죠. 자, 이거는 지금 루벤스라고 하는 화가가 그린 그림인데 이 사건을 다룬 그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훌륭한 화가들의. 이 루벤스의 그림을 본, 고른 이유가 뭘까요? 제가 이 루벤스의 그림을 고른 이유가, 고른 이유가 뭔지 아시는 분? 아비가일에 대한 묘사가 마음에 들어서. 저 푸짐한 모습이 마음에 들어서. 네, 뭐 하긴 여러분 웃으라고 한 얘기입니다. 자, 이제 이십오 절에 뭐라고 얘기하는지 보세요. 이십오 절. 시, 같이 읽어봐요. 시작. 원하옵나니 내 주는 이 불량한 사람 나발을 개의치 마옵소서. 그의 이름이 그에게 적당하니 그의 이름은 나발이라. 그는 미련한 자니이다. 여종은 내 주께서 보내신 소년들을 보지 못하였나이다. 아비가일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고, 그렇죠? 다윗의 사람들이 무슨 얘기 한 것도 못 들은 적이 없었다. 그런 말이에요. 그 마지막 부분은. 자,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남편이 한 일로 인해서 개의치 마십시오. 그 양반은 원래 바보입니다. 미련한 자입니다. fool이라고 그랬죠? 나발의 뜻이. 그에게 적당한 이름입니다. 그가 한 짓입니다. 다. 다 미련한 짓은 그가 한 겁니다. 자, 보세요. 아비가일은 와이프입니다. 그리고 남편을 지금 살리기 위해서 가는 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얘기해요? 남편의 실체를 아주 정직하게 적나라하게 얘기하고 있죠. 여러분, 보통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그러잖아요. 보통 여자라면 뭐라고 얘기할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원래 저 사람이 그런 사람이 아닌데요. 아, 이번에 뭔가 좀 헷가닥 하셨나 봐요. 뭐 이렇게 얘기하겠죠. 근데 뭐라고 얘기해요? 아, 저 사람은 진짜 바보라고. 아주 이름값 한다고. 원래 그런 거니까 개의치 마시라고. 자, 그러니까 어, 남편이 미련한 짓을 했습니다. 문제를 객관화해서 보고 있고 실체를 정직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여기서도 우리가 배워야 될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의 배우자일지라도 부모일지라도 사랑하는 자녀일지라도 문제가 있으면 객관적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객관적으로. 팔이 안으로 굽는 순간 판단이 흐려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녀 문제에 있어서 내가 만약에 내 자녀에 대한 객관성을 상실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냐면, 이건 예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이런 일이 한 번도 있지는 않았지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자녀, 내 자녀에 대해서 객관성을 상실한다면 내 아이가 무슨 잘못을 했을 때 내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올 확률이 제일 높아요. 아이들은 다 그렇지 뭐. 내가 자녀에 대해서 객관성을 상실하고 내 자녀들을 바라본다면 내 아이가 잘못을 했을 때 아이들이 다 그렇지 뭐 라고 대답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집 아이가 무슨 대단한 잘못을 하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가정교육을 도대체 어떻게 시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겠죠. 어, 제 바람은 오히려 어, 나의 자녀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아, 내가 가정교육이 부족했구나. 또 남의 자녀에 대해서는 아이들이 그럴 수도 있지. 이런 관대한 눈을 가질 수 있다면 그런 공동체가 천국이 되지 않을까요? 자, 그런데 지금 뭐예요? 아비가일은 자기 남편에 대해서도 팔이 안으로 굽지 않아요. 정확하게 실체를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문제를 객관화할 줄 알 때 진정한 성장이 있고 교정이 있고 발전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는 게 제일 힘들죠, 사실 사람은. 근데 나뿐만이 아니라 나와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우리가 객관화시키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 그래서 부모가 때로는 막 우상이 되기도 하고 자녀가 우상이 되기도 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진정한 성장과 발전을 우리가 가로막는 일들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문제를 객관화해서 볼 수 있다면 그것은 정말 훌륭한 모습입니다. 자, 아비가일은 일단 다윗 앞에서, 다윗 앞에서 자신을 철저하게 낮추고 있어요. 철저하게 낮추고 있어요. 그리고 남편의 미련함을 인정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다윗 왕이시여, 아주 미리 왕으로 거의 부르는 느낌입니다. 나발을 당신이 죽이지 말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라고 클리어하게 말합니다. 아주 지혜로운 여인이죠. 처음에는 상대방 앞에서 자신을 한없이 겸손하게 낮추고 이제 분위기가 되니까 이제 좀 말해도 들어주실 것 같으니까 적절한 분위기가 되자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합니다. 자, 그게 이제 이십오 장 이십육 절부터 삼십일 절에 걸쳐 나오는데 제가 이렇게 요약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름다움의 아이콘 아비가일이 돼서 주인공이 돼서 연극을 한다면 우리 한번 같이 읽는 겁니다. 시작. 당신은 이스라엘의 왕자가 아니십니까? 앞으로 왕이 되실 자가 아닙니까? 나발을 죽인다면 하나님 뜻을 저버리고 임의로 보복한 사람이라는 오명을 남기실 텐데 그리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또 당신은 하나님이 친히 지키시는 사람이 아닙니까?
당신의 대적들은 하나님이 다 처리하실 것 아닙니까? 나발은 어리석은 자에 불과한데 당신도 어리석은 자가 되시렵니까? 이것은 이스라엘의 왕자가 하실 만한 행동이 못되옵니다. 나의 주여, 당신이 누구인지를 잊지 마옵소서. 내용 아시겠죠? 여러분, 아비가일이 왜 훌륭한지 알아요? 저는 위대하다는 말까지 붙이고 싶어요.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하는 사람, 내가 누구인지를 일깨워주는 사람, 그런 사람은 정말 위대한 사람입니다. 내가 이렇게 행동할 사람이 아니지. 내가 이렇게 말할 사람이 아니지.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될 사람이 아니지. 이것을 일깨워주는 존재가 아비가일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아주 아비가일은 매우 겸손하게, 그렇지만 아주 분명하게 다윗이 들어야 할 얘기들을 하나도 빠지지 않고 다 하고 있습니다. 저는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보내신 선물이 아비가일이라고 믿습니다. 다윗의 인생에 앞으로 이런 커다란 오점이 남는다면 다윗은 앞으로 이스라엘의 전성기를 구가하는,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런 왕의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아니 뭐 대통령도 젊은 날의 스킬 때문에 최종 선거에서 떨어지는 판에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너무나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셔서 다윗이 그런 오점 가운데 살아가지 않도록 이런 아름다움의 아이콘 아비가일을 가장 적절한 때에 선물로 보내주신 거예요. 와, 우리 인생에도 아비가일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우리 삶에 커다란 실수를 막아주는 아비가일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아내가 잔소리 같지만 여러분들에게 당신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해 준다면 바로 여러분들은 결혼 잘 하신 겁니다. 자, 우리 인생을 승리로 이끌어주는 아비가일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다윗을 실수 안 하게 했고 다윗을 승리로 이끌었던 인물이 아비가일이에요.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와, 나도 아비가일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꿈을 꿨습니다. 여러분, 이런 설교를 들으시면서 나도 아비가일처럼 살고 싶다, 이런 꿈을 꾸게 되시길 바랍니다. 다윗의 거친 마음을 한순간에 변화시키는 뭔가 가지고 있었던 여인. 그렇죠? 똑같은 사람인데 누구 만나면 오히려 얘기하다가 더 성질이 도, 돋아질 수도 있어요. 만약에 아비가일이 아니었다면. 그렇죠? 얘가 왜 내 길을 가로막어 이러면서 막 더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뭔가 다윗의 거친 마음을 한순간에 가라앉힐 수 있는 뭔가가 있는 여인, 아비가일이었어요.
자, 우리 아비가일처럼 되고 싶죠? 언젠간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도 또 한 번 했어요. 수년 전에도 한 번 했었는데, 내가 딸을 하나만 앞으로 더 가질 수 있다면 이름을 아비가일로 지을 거야. 아, 이런 생각을 또 했어요, 이번에 잠깐. 아, 그런데 그 꿈은 날아갔습니다. 네, 어, 아, 야, good idea, good idea. 오 년만 기다려야 되겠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하나님은 결론을 내릴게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성난 세상에, 다윗처럼 성난 세상에 아비가일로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성난 마음들을 다스리고 그들의 마음에 다시 여유를 주는 아비가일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존감이 낮은 사람일수록 마음의 여유를 갖기가 힘들다. 이런 강의를 우연히 들었어요, 아침에. 자, 그런데 어떻게 보면 지금 다윗의 자존감이 너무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의 여유가 없고 작은 자극에도 막 분을 내는 다윗이 돼버린 거예요. 다윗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아까 우리 아비가일의 스피치를 보셨습니까? 당신 앞으로 왕이 되실 자가 아닙니까? 하나님이 지키시는 자가 아닙니까? 당신이 누구인 줄 아십시오. 얼마나 자존감이 막 높아지고 있어요, 다윗이. 그렇죠? 어떤 분이 그래요. 집사님과 얘기하다 보면 이상해요. 살맛이 나요. 한 주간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요. 이상해요. 이상해요. 권사님이랑 얘기하다 보면 마음이 편해져요. 마음에 여유가 생겨요. 지금 이 말을 듣는 여러분들의 눈동자가 반짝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그러면서 저에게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목사님 왜 제 얘기하세요? 맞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씀 그겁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바로 여러분들이 아름다움의 아이콘 아비가일이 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